키샷 렌더링 두 번째 시간입니다. Material을 적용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신발 모델은 특별하게 만질 텍스처가 없어서 대부분 그냥 끌어넣는 방식으로 작업했습니다. Material 복사 붙여넣기의 단축키는 Shift를 누르고 우클릭이 복사, 좌클릭이 붙여넣기입니다. Weaving의 경우 텍스처 탭 안에 색상을 변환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노드 editing은 속성창에서보다 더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속성창보다 더 디테일하고 다양한 방식의 세팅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노드에서 중요한 팁은 각 노드를 눌러서 키보드에서 C를 누르면 해당 노드의 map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서 여기선 빨리 감겠습니다. 제품에 거친 텍스처를 넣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roughness, 거칠기 값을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은 실제로 부식에 있는 약간의 돌기 같은 것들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bump map을 넣을 수 있습니다. Bump map은 포토샵의 bevel and embossing 같은 눈속임으로 실제 geometry를 변형시키지 않고 하이라이트와 그림자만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displacement map이 있는데 이건 실제 geometry를 변형시켜서 실루엣, 실루엣의 모양도 울퉁불퉁하게 변환시킵니다. 그러나 displacement map은 render time에 영향을 줍니다. 저는 신발 밑창에 displacement map을 적용했는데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빼고 그냥 그 bump map을 컬러로 넣었습니다. Displacement map에 작은 먼지 같은 블랙이 많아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 map은 map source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씨지 비주얼이나 영화, 게임 같은 곳에선 큰 bump map은 displacement map을 사용하고 작은 bump는 bump map을 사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용한 spot texture가 문제였습니다. 이 텍스처는 radius 값을 설정하는 것은 있지만 최소 radius 값을 설정하지 못해서 나중에 확대해 봤을 때 작은 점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 작은 점들이 displace, displacement map을 회색빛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작은 점들로 인해서 아주 얇은 바늘들로 되어버린 겁니다. Displacement map은 높낮이를 설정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재질 속성이 더 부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lighting을 약간 더 손봐 주었습니다. Lighting 세팅은 어, 미술 입시에서 쓰는 반사광을 세팅해주는 방식도 좋고 다른 reference 이미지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tutorial 곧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